아까 기도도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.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이게 제가 보기에 기도는 다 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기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시간 확보입니다. 어떤 사람 물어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잠깐 하고 저녁 자기 전에 잠깐 한다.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, 아침에 일어나서 빨리 막 직장 가야 되고 밥 해야 되고 막 할 거 많은데 마음이 산란해서 제대로 기도가 안 되고, 밤에는 하루 종일 다 피곤해서 뭐 기도를 하는 건지 조는 건지 뭐 그렇게 되기 쉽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고, 제가 저희 교회에서 우리 얘기하는 대로 하루에 우리는 1시간 정도는 꼭 하면 좋겠다. 왜냐하면 그게 딱 기도 시작한다고 팍 되는 게 아니에요. 기도하면서 이제 슬슬 그 주님과의 분위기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막 바로 끝내버리면 사람이 좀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죠. 만약에 요거 끝나자마자 뭐 어딜 가야 되고 막 중요한 게 있고 그러면 누구랑 얘기도 제대로 못해요. 편안하게 나 시간 비워놨어 뭐 이래야 이제 편안하게 오래간만에 만난 사람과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냥 다음에 나 한 시간 있다 어디 가야 되는데 오래간만에 만난 사람과 뭐 푸근하게 이렇게 얘기하기 어렵잖아요. 기도도 내가 넉넉한 시간을 갖고 하나님께 이렇게 다 기도하도록 하루에 1시간 정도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거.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원리입니다. 처음엔 억지로 하셔야 돼요. 하루에 1시간 기도 못해요, 잘. 우리가 훈련을 많이 못 받아서 억지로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습관이 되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, 즐거움의 단계. 이 즐거움의 단계로 들어가면 아무도 못 말려요. 우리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 보세요. 재밌으니까 하지 말래도 우리 중학생들 막 부모가 막 막고 아이 조금만 더 막 이러고 더 하려고 그러지 않나요? 이 즐겁고 재밌는 게 최고예요, 내가 보기에 일하기에는. 근데 기도가 즐겁고 재밌어 봐요. 그러면 이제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교회 내에서는 저 사람은 기도의 사람이다, 기도의 용사다. 기도가 진짜 재밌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즐거움을 빨리 여러분들이 누려야 되고, 그 전까지는 억지로 해야 돼요. 억지로. 그리고 기도하면 막 간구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감사가 많아야 돼요. 감사. 왜냐하면 우리 삶은 결국은 받은 것과 받아야 될 걸로 나눠지잖아요. 근데 받은 건 당연한 듯이 생각하기 쉬워요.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 성경 보면 구약에도 보면 하나님이 그 출애굽시켰던 내용들을 계속 기억들 하잖아요. 우리가 하나님께 내가 받은 바 그 은혜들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고 또 주님을 높이고 그런 거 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는 그분 앞에 나가서 내 잘못한 것들을 주님과 교제를 위해서도 회개를 해야 되겠죠. 회개하고 그다음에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이제 간구하게 될 텐데, 그거는 우리가 개인적인 간구도 중요하고 또 자기 친구를 위해서 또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직장인이면 또 직장, 학생이면 학교의 친구들 명단을 적어놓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위해서 일단 국가는 공의를 행해야 되거든요. 불의가 없어야 되고 공의롭게 할 수 있도록 뭐 이런 걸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겠고, 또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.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기도하는 사람은 머리가 아주 좋지 않은 바에는 웬만하면 기도 수첩을 가지고 <clears throat> 자기 뭐 만약 학생이라면 자기 학과 자기 과 친구들 명단 다 적어서 매일 하루에 한 번씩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될 것이고, 자기 집안에 안 믿는 사람들 있으면 뭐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하여튼 뭐 쭉 또 사촌들 위해서 쫙 그 명단이 있어야 되고, 또 뭐 교회 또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자기 앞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뭐 자기 성품을 위해서도 기도하고, 그러니까 많이 적어 있어야 돼. 그래서 기도할 때 기도 수첩이 없는 사람은 제가 볼 때 좀 아마추어라고 생각되고, 기도 좀 한다 하는 사람은 수첩이 있는 거예요. 그럴 수밖에 없더라고요. 이 기억력의 한계. 또 누구한테 기도 부탁받았는데 하찮아서가 못해 보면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 기도 부탁받으면 적어서 또 기도하고. 그래서 기도는 좀 시간을 정해놓고 떼어놓고 그 시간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반드시 기도하고. 이런 면에서 좋은 것은 보통 교회들이 새벽 기도가 있잖아요. 뭐 아침 기도나 새벽 기도. 그거를 내가 일정하게 참여하겠다. 나는 이제부터 끝났다. 난 주님 만나 뵐 때까지 아침 새벽 기도 빠지는 법은 없다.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기도를 아예 정해서 하면 좋겠고, 그런 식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